네, 송영선 시사360 2부 시작하겠습니다. 북한이 개성공단 동결했던 것을 해제하겠다라는 기사가 나온 후에 바로 오늘 아침 통일부가 정정기사를 냈습니다. 그 보도 사실 아니다. 북쪽에서 실제로 개성공단 재개한다고 얘기한 적도 없다. 다만 우리 개성공단 기업가들의 재산을 보호하고 자산을 점검할 필요성이 있기 때문에 그 차원에서 이달 말 31일에서 11월 1일, 2일 조를 편성해서 사흘간에 걸쳐 개성공단에 가보겠다. 지난 11일 국정감사에서도 통일부 장관이 개성공단 현장 방문은 개성공단 재개와는 완전 별개다. 우리 기업의 재산권 보호 차원에서 점검했다 라고 얘기했습니다. 이거 빤하게 보이는 거 아닙니까? 북쪽이 우리가 그렇게 하도록 합의해가 북쪽이 던져놔놓고 여론을 한번 설 보고 다시 그건 사실이 아니라고 부정하면서 실질적으로는 단순한 재산 보호 차원이 아니고 개성공단을 열겠다는 거죠. 재개하겠다는 거죠. 물론 그걸 기다리는 기업인들도 많습니다. 그 기업인들 이미 문 대통령이 128억 원이라는 지원까지도 약속을 했습니다. 거기 추가적으로 빨리 거길 열어서 돈을 벌고 싶다는 겁니다. 기업이 문 여는 거에 대해서는 제가 딴 얘기를 하지 않겠습니다. 기업은 돈을 버는 게 목적이니까요. 근데 그만큼 자기들도 리스크를 감내하면서 들어갔는데 손해보는 것은 정부에 내라 되고, 플러스 이 국내에 있는 기업보다 돈 더 버는 거에 대해서는 별다른 얘기가 없습니다. 자, 기업 부분은 한쪽으로 밀어두고라도 정부 쪽 입장에 대해서 얘기를 해보겠습니다. 우리가 개성공단을 한번 찾아가 보겠다고 6차례나 올해 들어서 방북 신청을 했답니다. 근데 이때까지 거절하다가 갑자기 김정은이 지금 들어와도 좋다. 들어와도 좋다고 했기 때문에 31일과 11월 1일과 2일, 3일간에 가는 겁니다. 이게 개성공단 재산권 보호 차원이라면은 왜 10월 달부터 한수원 식구 인력 6명을 거기 배치해서 개성공단에 정수기를 돌려서 정수장을 돌려 개성 시가지에 돈을 참 돌이란다. 물을 매일 1만 톤 공급하는 겁니까? 이게 개성공단 입주 기업인하고 무슨 관계 있습니까? 이게 개성공단 재산권 보호하고 무슨 관계 있습니까? 이게 개성공단 자산점검하고 무슨 관계가 있어요? 이게 유엔 제재에 걸릴까봐 쉬쉬해왔어요. 그러다가 이제 유엔 제재에 걸려도 할 수 없다라는 식으로 내놓고 지금 김정은과 우리 정부가 그냥 탱크처럼 밀어붙이는 이유는 why now? Why now? 그리고 왜 why 개성공단? 보세요. 유럽 가가지고 북한 비핵화 하려 진전이 되면은 남북 경협 플러스 대북 제재 완화해달라 하니까 전부 일거에 거절하고 더 강경한, 그냥 CVD가 아니에요. 뭐에 대해 CVD? 핵, 미사일, 그리고 대량 살상 무기 전부 다 CVD를 걸었습니다. 정말 맞아도 오지게 맞고 돌아온 겁니다. 뭐 돌아와서는 홍보를 하고 있죠. 굉장히 잘했다. 생각보다 큰 성과를 냈다는데 성과가 이 펀치 맞는 게 성과였다면 성공이죠. 처음부터 펀치 맞으려고 가려고 작정했는데 펀치 맞고 왔는 게 성과라면 성과입니다. 가보니까 씨알도 안 먹힌다는 거 알았어. 또 남북철도 도로 착공식 한다고 난리를 쳤는데 착공식은 열렸는지 몰라. 테이프 뭐 흰 장갑 끼고 가위 가지고 오색 테이프 자르는 건 할지 몰라도 한 발자국도 나갈 수 없다. 미국에서 유엔사와 협의하지 않고는 진전시키는 것은 대북제재 위반되는지 안 되는지를 살펴봐야 된다 하니까 그 눈에 드러나게 그건 문제가 있을 것 같으니까 뒷구멍을 찾는 거예요. 가장 손쉬운 뒷구멍, 남북경협이에요. 그 중에서도 새로 시작하지 않고 이미 만들어 놓은 걸 가지고 그걸 끌어들여 가지고, 그걸 끌어든다는 것 그 시설뿐만 아니라 그걸 명분으로 쓰기에는 개성공단하고 금강산만큼 좋은 게 없습니다. 근데 금강산은 실질적으로 경제적 가치를 따지면은 4조 1200억 원밖에 안 된답니다. 근데 지난 8월 15일 광복절 축사에서 대통령이 향후 30년에 걸쳐 경제적 파급 효과로 따지면 개성공단은 159조 원이 된다는 거 아닙니까? 약 160조 원이에요. 남북 경협의 총 경제적 가치를 170조로 환산하고 있는데 그중에 약 160조가 개성공단이니까 개성공단이 열릴만 하죠.
미국이 보면 한국이 두더지 같은 존재일 거예요. 요거 막으면 이쪽으로 구멍 뚫고 요거 막으면 저거 뚫고 철도하지 말라니까 이제 남북 경협 개성공단가 들고 나온 거예요. 이전에 또 두더지 대 해놨죠. 보세요. 남북공동연락사무소 만들 때 미국이 좀 언짢은 얘기를 했어요. 하면 안 된다. 이럴 때 우리 정부가 미국에 답한 게 뭡니까? 이거는 유엔 제재 위반하고 아무 관계없고 남북 간에 뭘 위해서? 신뢰 구축을 위해서 서로 터놓고 얘기할 장소를 하나 만들려고 하는 것 뿐이다라고 얘기했어요. 그 터놓고 이야기하는 장소라고 하면서 예? 교류추진협력회 교추협이라고 줄여 쓰네요. 이 뭐 하여튼 하나 만들어 놨어요. 개성공단 남북 교류협력에 관련된 예산에 대해서 뭐 이런 걸 총괄적인 의사결정단체를 하는데 이거는 형식적으로 있는 단체예요. 통일부가 시킨 대로 하게 돼 있는 거수기나 다름없는 18명으로 구성이 돼 있는데 어쨌든 7월 초에 남북공동연락사무소에 뭐 수리하고 뭐하고 어쩌고 저쩌고 뭐죠? 이거 한다고 약 8700만 원이 필요하다 그랬어요. 해주고 나니까 9월 달에 이 전체를 완공하는데 들은 돈이 거의 100억 원에 가까운 돈을 썼다는 거 아닙니까? 은경님 감사합니다. 저도 늘 감사합니다. 시청에. 도대체 100억 원을 남북공동연락사무소가, 자, 흔한 말로 해서 저는 건축 전문가는 아니지만 상식적으로라도 땅 한 평에 건축비가 한 500만 원, 우리가 상식적으로 요새 700만 원까지 든답니다. 계산하면 이거 지금 아파트를 혹은 건물을 몇 개 올리는 건설비입니까? 땅값을 내는 것도 아닌데 이걸 개보수에 썼다? 삼척동자가 들어도 안 믿기는 얘기죠. 돈 갖다 주는 방법을 찾는 겁니다. 이것도 심사가 아니야. 돈 다 써놔놓고 후보고식이에요. 후보고식으로. 그래 국회 배째려면 배째. 너희들이 통일부 밑에 있지 통일부 위에냐? 왜? 내가 탈북자 출신 기자 남북 고위급 군사회담에 참석하지 말라고 얘기할 때에 너만 빠져 김명선 기자 라고 얘기할 때 다 들고 일어났을 때도 통일부 장관 내한테 맡겨. 내가 책임질 테니까. 그 정도로 나 빽 있는 사람이야. 대단한 사람이야. 그러니까 국회의원 나부랭이들 뭐 나 신경 써. 제가 쓰는 나부랭이라는 용어가 아닙니다. 그 장관의 마음 속에 너들 아무리 까불어도 나 겁 안 나. 그러니까 돈 쓰고 그냥 보고 올려.
2005년 신축할 때 80억 원, 신축할 때 들어간 80억 원보다 더 많다는 겁니다. 뭐 그 사이에 이 건물을 뭘 전쟁 연습장으로 썼는지 뭘 썼는지 간에 완전 폐허가 됐다 손치더라도 100억 원을 드리는 건 말이 안 되죠. 아, 이거 100억 원에 대해서는 더 이상 얘기할 필요도 없어요. 상식을 넘어서는 말도 안 되는 일이니까. 근데 why 지금 와가 6차례나 거부하다가 방북을 개성공단 그 현장 검증하겠다, 점검하겠다, 검증이 아니라 점검하겠다는데 6차례나 거부하던 김정은이 왜 갑자기 지금 와가지고 와라, 와가지고 점검하는 거 좋다. 우리 정부는 점검할 뿐이고 개인 자산을 진짜 어떻게 돼 있는지 한번 설비라든 게 어떻게 되는지 한번 확인하고 싶을 뿐이다. 개성공단 문 여는 거하고 관계없다 라고 둘이가 짝을 맞추고 입을 맞추면서 얘기하지만 why now? 지금이에요. 왜 지금 이러느냐. 짜고 치는 고스톱을 왜 김정은과 문재인 정권이 하고 있냐. 퍼펙트 타이밍이라 생각한 거예요. 지금 트럼프 중간선거 열흘 남았어요. 지금 미 국내의 여론조사를 보면 민주당이 이기는 걸로 돼 있습니다. 뭐 끝에 가서 저는 아직도 트럼프가 이길 승산이 1% 정도 더 높다라고 보고 있지만 어쨌든 객관적인 여론조사는 민주당 지지율이 높습니다. 특히 여성단체들, 굉장히 민주당 여성단체들 중에 민주당 찍겠다 59%, 공화당 찍겠다 37%입니다. 코 다 빠졌어요. 그런데 엎친 데 덮친 경우로 제 사우디아라비아 출신 자말 카쇼기 기자의 피살은 제가 벌써 방송을 두 번이나 했지만 트럼프에게 굉장히 중요한 이슈예요. 태풍의 눈이 될 수 있습니다. 트럼프의 고민 지금 터키와 사우디 둘 다를 친구로 끌어들이기 위해서 어떤 희생을 어떤 가격을 미국이 치러야 될 것인가. 어느 수위까지 사우디를 펀치를 때리는 듯 하면서 껴안아야 될 것인가. 어느 수위까지 이 터키가 딴지 거는 거에 대해서 좀 보상을 해줘야 될 것인가. 골치 썩어 내려앉아요. 지금 트럼프의 계산은 뭐냐. 너무 덜 끓는 그에 대해서 사우디 자말 카쇼기의 피살에 대해서 들끓는 사우디 자체 내의 여론에서도 너무 들끓는 여론을 약간은 잠재워야 되기 때문에 시간을 끌고 끌어서 이제 와서, 물론 자료를 안 내놨으니까 그런 것도 있죠. 피살 2주 동안 2일날 피살됐다는 걸 보고 있는데 2일날 피살된지 안 된지 몰라도 터키에 있는 사우디 영사관에 들어간 게 10월 2일입니다. 15일 동안 자료를 안 내놨어요, 사우디 쪽에서. 그러니까 미국도 섣부른 결론을 내릴 수 없었지만 미 CIA 분석에 의하면 자료는 거의 다 나왔죠. 그런데도 함부로 입을 열 수 없는 게 이것이 불과 열흘 남겨놓는 중간선거에 중동 이슈가 인권이란 문제로 둔갑을 해서 민주당 쪽에서 트럼프에게 역공을 칠까봐 노심초사하고 있는 거예요. 지금 북한을 볼 정신이 없어. 북한 문제는 국방부 장관까지 내세워서, 미 국방장관까지 내세워서 한 얘기가, 그래 우리가 Vigilant Ace 한미 간의 공중 공동훈련은 12월 달까지 안 하겠다 라고 해서 북한으로 하여금 핵도발이나 미사일 실험할 수 있는 명분을 다 뺏어놓은 상태예요. 그러니까 그때까지는 중간선거 전후까지는 조용하도록 만들겠다는 거예요. 북한 문제에 직접 신경 쓸 시간이 없어요. 그러면서 동시에 미국은 계속 같은 메시지를 내보냅니다. 김정은 딴짓 불장난 안 하도록 조만간 초조해진 김정은 정말 불장난 할 수 있으니까. 폼페이오 나와서 계속 얘기해요. 조만간 최대한 내 노력을 다하겠다. 2차 미북 정상회담이 빨리 개최될 수 있도록. 그 말과 계속 김정은을 달래는 겁니다. 심지어 매파 중에 매파인 볼턴까지 나아가 within next couple months, 아주 in the near future, 빠른 시일 내에 하겠다. 이러지도 저러지도 못하게 김정은 팔을 묶어놨어요. 이런 상황이니까 김정은과 문 대통령 생각이, 야, 지금이야말로 절호의 찬스다. It is the high time. 최고의 기회다. 앞으로 열흘 내로 트럼프가 여기에 눈 하나 돌릴 정신이 없는 이 상황에서 중간선거 때문에 우리가 미국이 안 된다라는 걸 일단 발은 다 걸쳐놓고 시작은 해놓자. 그래 놔놓고 트럼프가 선거에서 이기면 약간 페이스 다운하고 페이스 조절하고, 민주당이 이기면 새로운 방향을 좀 모색하는 걸로 모멘텀을 만들 수 있고, 지금 이 시기를 놓치면 지금 가만 앉아있어 트럼프가 우리한테 고함 질렀다고 너들 대북 제재 위반하면 그냥 안 둘 거야 이 말에 쫄아가 안 하면은 진짜 기회 놓칠지 모른다. 그러니까 할 수 있는 모든 구멍은 다 뚫자. 철도는 한다 카이 안 돼. 남북 군사합의서 우리 남북 간에 지금 한다고 하고 있지만 유엔사가 눈을 시퍼렇게 뜨고 있어요. 어려워. 개성공단은 옛날부터 해오던 거고 인도적인 지원이라고 우리가 핑계를 댈 수 있어. 먹고 사는 문제를 해결해주는 북한의 노동력을 창출해주고 북한 경제를 간접적으로 도와주는 거지, 직접적으로 도와주는 거지. 어떻게 이게 김정은에게 돈으로 들어가는 거냐. 돈 들어가는 거 아닌가 알지 않냐. 일단 시작하자. 그러려면 전기 돌리고 물부터 돌리고 해놓자. 해놓고 보자. 바로 이거예요. 바로 이거예요. 그래서 지금 마구 서두르는 거야. 마구 서두르. 개성공단 문 열어준다 카이 우리 국내 기업이나 일부 정말 국제관계를 제대로 안 보면서 혹은 제대로 보면서도 이 정부한테 들어붙어 떡부석이라도 챙겨 먹으려고 하는 사람들은 역시 김정은은 통이 큰 남자야. 솔직담백하고 화끈하고 딜을 할 줄 알아. 이 허무맹랑한 칭찬을 또 할 건데 그거 본심으로 그렇게 한다면 정말 사람을 못 봐도 더 나아가서 국제 상황에 대해서 무지해도 너무 무지한 거예요. 김정은이 개성공단 문 열어주겠다는 거는 똥줄 탔다는 거야 지금. 6번이나 신청해도 안 하는 개성공단을 왜 돌아라 그러겠어요. 돈줄 다 막혔으니까 이제 기다릴 거는 매달릴 건 문재인 정권뿐인 거예요. 영혼이 있으라는 국무위원들, 영혼 하나도 없고 영혼 다 빠진 좀비 같은 국무위원들 앉아가지고 평양 공동선언 비준, 남북 군사합의 비준, 역사가 심판할 겁니다. 이 남북 군사합의서 만들 때 송영무 국방장관 진실인지 아닌지 저는 신문기사를 보고 압니다. 그 신문기사가 얼마나 정확한지 모르지만 해참총장, 육참총장, 공창총장 한 사람도 상의한 적이 없답니다.
기가 찰 일이에요. 거기에 플러스 현 국방부 차관 서주석 차관은 남북 군사합의서에 우리가 손해본 거 하나도 없다. 우리가 전부 덕본 거다라고 아주 희색이 만면에서 여유만만하게 인터뷰까지 했습니다. 이제 뭐 군사 고위급 군사합의의 위원장이 될 거니까 가서 북한이 달라는 거 다 주겠죠. 우리 이때까지 덕 많이 봤으니까 더 많이 줄게 더 많이 줄게 나가겠죠. 국방부 장차관이 나서서 이러는데 그 영혼 빠진 좀비들이 앉아가지고 이거 하면 안 됩니다 할 사람이 없죠. 반드시 이 국방부 장관 송 장관과 서차관은 이 부분에 대해서 역사적으로 책임을 져야 될 겁니다. 평화를 가져오는 정착시키는 큰 공헌을 했다고 스스로 자위를 하고 자기 업적이라고 한데 진심으로 그렇게 한다면 이때까지 국방 공부 잘못한 거고 알면서도 그렇게 얘기한다면 권력에 탐이 나서 지금 국민들을 속이고 있는 겁니다. 어쨌든 간에 국무회의에서 비준까지 서둘러 얻어내는 게 국회에 지금 비준이 안 되고 있는 거야. 그 시간 낭비할 수가 없기 때문에 가로질러 간 거예요 지금. 에? 추월한 거예요. 추월. 문 대통령이. 문 대통령이 어쨌든 율사 출신이에요. 추월이라는 건 모르겠어요? 위헌이라는 건 모르겠어요? 다 압니다. 알면서도 지금 너무 급한 거야. 김정은이 얘기하겠지. 지금 아니면 끝나. 서둘러야 돼. 나 숨 넘어가. 네가 날 돕겠다고 했는데 지금뿐이야. 이 열흘이 절호의 찬스야. 내가 지금 미사일을 준비해가지고 발사대에 올려가지고 발사하기는 너무 시간이 짧아. 그리고 그 리스크는 너무 커. 문 대통령이 당신이 안 도와주면 안 돼. 그러려면 남북이 손이 맞아야 돼. 내가 개성공단 연다고 할 테니까 너희들이 알아가 제스처를 써줘. 했다 뺐다 하면 다 제스처 되는 거 아니야. 10월 11일 너들 국정감사에서 통일부 장관이 이게 개성공단 재개와는 무관하다 했는데 그 말 잘했다. 그 정도로 해놔놓고 말은 그렇게 하고 실제로 들어가 준비하면 될 거 아니냐. 우리 경제 파탄나기 직전이다. 경제 파탄 나면은 인민 죽는 건 관계없는데 김정은의 존재가 위협을 받는다. 문재인 대통령 당신 날 살려라. 당신 뭐 BBC 이 방송하고 인터뷰 해놓은 거에 나를 솔직담백하고 가난한 국가를 살리려고 하는 분명한 비전을 갖고 아주 정직하고 위대한 리더라면서 도와라 좀. 지금 열흘 이 기간 동안 할 수 있는 거 다 하자.
전 정권에서 혹은 전전 정권에서 대북관계의 전문가로서 북한과 직접 협상하고 북한 핵 문제와 직접 앉아서 딜을 한 수잔 손턴 같은 동아태 담당 차관보 대행, 혹은 한반도에서도 우리 한국에서도 아주 잘 알려진 크리스토퍼 힐 같은 사람, 이분들의 공통점이 전 뭐예요? 대화로 가급적 풀자. 그리고 북한을 한번 믿어보자. 힐이 누구예요? 힐이? 어? 힐이 누굽니까? 북한의 핵 중단시키기 위해서 남북 육자회담의 구체적인 안을 합의를 하고 북한 핵을 불능화시키기 위해서 모든 평화적인 수단을 동원하면서 쫓아다닌 사람이 힐이에요. 그 힐이 하는 얘기가 뭐예요 지금? 크리스토퍼 힐이. 남북 대화가 비핵화 진전 속도에 비해 이렇게 빨리 움직이는 모습은 처음 봤다는 거예요. 자기가 옛날에 협상할 때도 이런 난리는 안 쳤다는 거예요. 남북 대화와 비핵화 과정이 현재로 밀접히 연결되어 있지도 않은 것으로 보인다. 안 돼 있다는 거 보이는 겁니다. 이 양반은 구름 잡는 얘기, 교과서전형 얘기 아니고 3년 이상 실무진 한가운데서 우리나라 counterpart 송민순, 노무현 대통령의 브레인 역할을 안보 브레인 한 송민순과 counterpart가 되어 일한 사람이에요. 노정권 때에 적극적으로 일하는 사람이에요. 그런데 이 사람이 볼 때도 지금 하는 것은 아니라는 거예요. 지금이 적기라고 우리 정부 최적기라고 이때를 놓치고 중간선거가 끝나면, 미국의 중간선거가 끝나면 어떤 형태로 하든 트럼프가 대통령이 계속 하면은 더 가혹할 거고, 참 대통령이 아니라 중간선거에서 이기면 더 가혹할 거고, 더 속도를 제재에 강화를 더 할 거고, 더 가속할 거고, 민주당이 된다고 해도 기본 기조에는 대북제재 강화 기조에는 변함이 없을 거다. 그러나 만약에 민주당이 이길 경우를 대비해서 물꼬는 터놓자 하고 지금 남북이 하는 짓이 바로 이거 남북 공동연락사무소라는 헛개비 같은 하나를 이용해가지고 돈도 주고 거래 문도 틀고 그거를 두더지같이 파고 들어가가지고 지금 남북 개성공단 사업 재개하고 금강산 관광 열고 이 난리를 치겠다는 겁니다.
미국이 지금 팔짱 끼고 보고 있어요. 딱 한마디 했습니다. 대북 제재 풀면 경제에 해로울 것. 차곡차곡 지금 자료만 모으고 있어요. 한 방에 치겠다는 거죠. 중국이 하는 거 보면 안 보입니까? 중국에 워닝 워닝 주다가 한 방에 치니까 지금 트럼프 미국이 피를 흘리는 한 있더라도 중국에게 경제적인 피를 흘리게 하는 걸 멈추지 않겠다는 거예요. 미국 피 흘립니다. 미중 전쟁하면, 경제전쟁하면 반드시. 왜? 상호간의 교역량이 제일 큰 두 나라니까. 상호 의존이죠. 어떤 의미에서. 우리 한미동맹도 안보적으로 상호 의존입니다. 각오하겠다는 겁니다. 너들 경제적으로 FTA 새로 수정해서 에? 합의했지만 트럼프의 무역정책 모르냐 이거지. 말은 보호무역주의지만 중국 제외 새로운 무역질서 구축이에요. 근데 한국도 이 꼴로 하면은 중국 제외, 중국 배제 새로운 무역질서지만 처음 중국, 그 다음에 EU, 일본 모든 나라에 대해서 미국의 국익을 위해서 미국의 국익에 손해되는 짓을 하는 건 다 경제적으로 엿을 먹이겠다, 한 대 때리겠다는데 한국 때리죠. 화웨이만 쫓아낼까요? 삼성전자에 어마무시한 관세를 부과하면 우리나라 어떻게 될까요? 대통령 눈에는 진짜 He has stars in his eyes toward Kim. 김정은에게 대해서 눈에 콩깍지가 씌인 거 외에는 아무것도 없어요. 그 콩깍지가 얼마나 큰지 대변인하고 서로 콩깍지 크기 경쟁을 지금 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내가 더 김정은에게 충성 잘하고 있어 하고 대통령하고 대변인이 지금 경쟁하고 있어요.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방송이 도움이 되셨거나 마음에 드시면 좋아요와 구독 버튼 꼭 부탁드릴게요. 그리고 많은 공유가 정말 교육에 큰 도움이 됩니다. 공유 부탁드립니다. 좋은 하루 되십시오.